알고 하자 주방요리. 모르면 시작부터 손해보는 실전 요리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준비된 재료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불닭발 소분한 거 삼백 그램, 이 무뼈 닭발이죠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갈 떡볶이 떡 한 뭐 일곱, 여덟 개, 그리고 여기는 고소하게 만들기 위해서 버터예요. 버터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건 청양고추하고 여러 가지 안 넣고 양파만 채 썰어서 나중에 넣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 무뼈 닭발을 그냥 잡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소주에 한번 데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소주를 손님들이 많이 두고 가시는 거, 안 드시는 거를 모아서 음식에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.
나중에 데칠 때 간마늘을 살짝 넣으셔도 돼요. 알죠?
아,
카레나 그런 걸 넣어주면 또 이제 잡냄새를 데치는데,
아, 따로 후라이팬으로 놔야 돼요. 이게 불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식용유, 불질하기 위해서 이 식용유를 조금만 넣어요. 많이 불질하겠어요. 이게 놨을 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연, 너무 많이 기름이 올라오면요 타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, 약간 한 삼분의 이 정도 정도 올라올 때 살짝. 조금 물기가 있어도 너무 동그리면 또 물기가 있어야 돼요. 물기가 없어야 돼요. 그래서 심하게 타지 않고 살살. 이미 한 서너 번만 하면 이건 다 이제 손질이 된 거예요. 이제 꺼져요. 자기가 알아서 끄고. 저는 이제 제일 처음 넣는 거 간마늘 넣어요. 간마늘 버터를 제가 이렇게 잘라서 입니다.
다른 데는 버터를 사용을 안 하는데 버터를 사용해주는 이유 아시죠?
음,
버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.
음, 비싸요.
<laughs>
마가린을 사용하셔도 돼요.
마가린, 마가린도 많이 비싸.
마가린은 가격대 엄청 나요.
네, 많이 나요.
이런 데 넣는 거니까 고소하니까. 네, 아까 만든 이거예요. 이거 숙성된 소스예요. 이분의 일 국자. 자, 조금 넣고. 네, 여기 차례차례 제가 아까 조금씩 가감하려는 후추 이렇게 넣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. 다시다도 한 일 티스푼 정도 넣어줘요. 그래서 물엿은 맨 마지막에. 이게 지금 이제 소스 같이 지금 이 정도에서는 색깔이 이렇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고춧가루랑 이런 거를 그때그때 넣어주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때 색깔을 내라는 거야. 어차피 숙성하는 과정에서 색깔이 붉어지진 않아요. 다 짙어져서 어두운 색으로 가지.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새로 할 때 넣는 걸 알려드려요. 이게는 아까 말했던 제가 이 청양고추 불닭이니까 한 개 넣어서는 안 맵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한 두 개씩 넣어요. 아무것도 안 넣고 엄청 매워요. 이거 엄청 많이 넣더라고요. 이거 딱 넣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제가 그 레시피에 있는 대로 고춧가루 단어도 제가 굴소스 그렇게 많이 사용해요. 자, 분의 일이. 닭발이 크면 가위로 좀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또 이 생닭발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오늘 들어온 건 약간 좀 큰 듯 하네요.
좀 양이 작아서 다 잘라, 닭발 다 잘라요.
네, 그래요.
여자들이, 주로 여자들이 닭발 먹기 때문에 잘라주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
자르면 좋아요. 저희가 지금 오늘은 이제 맛도 마시고 이미지 사진이 있으니까 제가 그냥 통으로 할게요. 자, 이제
이렇게 하면 뭐 크게 작은 느낌은 안 나죠, 그죠? 했을 때. 만약에 작은 느낌이 나면 여기다가 이제 야채를 조금 이제 수북하게 피망이나 뭐 당근 그런 식으로 색깔을 조금 이제 해주시면.
음, 여기 자.